이 차는 제가 매일 즐겨 마시고 있는 결명자 차입니다. 겨울에는 이거를 또 차게 해서 마시고, 오늘같이 이 무더운 여름날에는 이걸 또 따뜻하게 끓여서 마시기도 합니다. 저는 아직도 이 차를 마시고 난 후부터 시력은 참 좋은 편입니다. 이게 이제 결명자 밭입니다. 언덕이. 결명자들이 이렇게 자생해서 납니다. 씨를 뿌리지 않아도 작년에 이거 씨가 떨어진 게 또 나가지고 주위에 이제 풀들만 제거해 주면 됩니다. 이제 이 결명자를 뿌리지 않아도 이렇게 많이 나 있습니다. 잡초들만 없애주면 됩니다. 여기는 이제 농막 언덕인데요. 여기 결명자가 이래 자생해서 있는데 어제 저녁에 이제 비가 조금 와서 이 결명자들을 좀 빈 공간에는 옮겨 심으려고. 오늘도 저와 함께 텃밭 언덕에 결명자 심는 모습을 보셨는데요. 이렇게 심은 결명자가 눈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